저는 오늘 종로구 수성동에 위치한 법무법인 KCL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만나볼 변호사님은 이 KCL의 외국 변호사팀에서 국제거래와 해외투자법, 외국 법률 자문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분입니다. KCL의 신영준 변호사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먼저 이 법무법인 KCL에 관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법무법인 KCL은 1991년에 삼정이라는 이름으로 설립되었습니다. 이후 2000년에 국내 로펌 가운데는 처음으로 영문으로 이니셜을 사용해서 이름을 KCL로 바꾸었습니다. KCL은 크게 기업 자문 파트, 지역 지적재산권 파트, 송무 파트 이렇게 세 파트로 나뉘는데요. 변호사가 62명, 변리사 20명, 외국 변호사 7명, 공인회계사 1명 등 전문 인력이 약 90여 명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기업 자문 파트의 특징은 고객과의 밀착형 자문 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큰 로펌들은 많은 경우에 프로젝트 단위로 고객과 일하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희도 그런 경우는 있지만은 그보다는 고객과 5년씩, 10년씩 지속적인 관계를 가지고 계약 협상, 금융, 공정거래, 인사, 송무 등 모든 분야에서 법률적으로 필요한 부분을 만족시켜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동양제철화학, 아모레퍼시픽, 농심 등 국내의 굴지기업들을 거래처로 가지고 있고 상당수가 10년 이상씩 인연을 맺고 있습니다. 지적재산권팀은 국내 변호사 4명, 변리사 20명, 외국 변호사 1명, 일반 직원 65명 등 전문 인력이 약 90여 명이 일하고 있으며 지적재산권 분야의 최고수로 평가받고 있는 김영철 대표 변호사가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지적재산권팀이 처리한 소송 사건들은 이제까지 승소율이 90%가 넘고 있으며 대표적인 사건으로는 골다공증 치료제 특허 침해 사건, 일회용 기저귀 특허 침해 사건, 글라스락 상표 침해 사건, 딱풀 상표 침해 사건, 옥시 상호침해 사건, 현대 IB증권 상호침해 사건, LGS 상표 침해 사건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송무 파트는 전직 판검사 수십 명으로 이루어져서 활발히 민형사 사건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신영준 변호사님께서는 현재 KCL의 외국 변호사팀에서 근무하고 계시잖아요. 이 업무에 관한 자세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국제거래 및 해외투자법, 외국 법률 자문 업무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한국에서 한 20년간 근무하면서 크게 세 phase를 봤습니다. 첫 phase는 1990년대 초반에서 중반까지입니다. 이때는 한국 기업이 외국으로 진출하는 사례가 그렇게 많지 않았고요. 외국 기업이 한국에서 한국 기업과 합작 사업을 하거나 한국 기업이 외국에서 기술을 라이센스 받아서 사업을 하는 것에 대한 법률 자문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시기에는 한국 법률이 상당히 폐쇄적이고 한국 기업들도 아직 선진화되어 있지 못해서 국제거래가 그리 활발하거나 다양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phase는 1990년대 중반에서 한 2002년, 3년 정도까지입니다. 90년대 중반부터는 한국 기업이 선진화되어 가기 시작하면서 미국, 유럽 등 외국으로 진출하기 시작했고, 그러나 97년 말에 외환 위기가 닥치고서 많은 한국 기업들은 구조조정에 들어갑니다. 한편으로는 아주 큰 대가를 지불하였고, 아깝게도 싼 가격으로 외국 기업에게 팔려나가는 사례도 많았지만은 다른 한편으로는 한국 법률이 많이 개방되고 또 한국 기업들이 많이 선진화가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phase는 한 2002년, 3년부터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phase의 특징은 한국 법과 한국 기업들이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게 선진화가 많이 되어서 이에 따라 한국 기업과 외국 기업이 어깨를 나란히 동등한 관계로 비즈니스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난 20년간 이 세 phase를 다 거치며 다양한 방면에서 해외 투자, 국내 및 해외 합작 사업, 국내 및 해외 M&A를 비롯해 각종 자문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신영준 변호사님이 현재 자문하고 계시는 기업이나 업체가 있다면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자문을 했거나 현재 하고 있는 기업들은 수백 개가 돼서 다 거명하기는 힘들고요. 크게 기억에 남는 사례만 한두 가지 예를 들겠습니다. 첫째로는 90년대 중반부터 2000년대 중반까지 두산그룹 자문을 많이 했습니다.
특히 90년대 중반에 다른 한국 기업들이 외환위기를 맞으면서 구조조정을 시작하기 전에 두산은 더 빨리 더 성공적으로 구조조정을 하였습니다. 오비맥주, 코카콜라 bottling 사업 등 그룹의 많은 사업을 매각하고 구조조정을 하면서 현재의 성공적인 변신의 기초를 닦았습니다. 이때 저는 이제 두산 임직원들과 같이 많이 밤도 새고 미국, 유럽 등으로 출장도 많이 다니면서 두산의 구조조정을 도왔습니다. 둘째로는 롯데그룹이 러시아에서 부동산 개발 사업을 시작하면서 1990년대 중반부터 2000년대 초반까지 여러 차례 러시아에 출장을 가서 그 러시아 현지 파트너와 합작계약 협상을 주도하고 많은 법률적 문제를 해결한 것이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이때 아시아의 외환 위기와 러시아의 재정 문제 등 여러 가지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고 시간도 또 많이 지연됐지만 결국 성공적으로 사업을 하게 돼서 많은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네, 많은 사건들을 성공리에 이끄셨네요. 이렇게 성공리에 이끌기까지 이 KCL의 외국 변호사팀만의 강점이 많이 작용한 것 같습니다. 어떠한 점들이 있을까요?
네, 법무법인 KCL의 외국 변호사팀은 미국 변호사 6명과 중국 변호사 1명 등 총 7명의 외국 변호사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미국 변호사들은 모두 영어와 한국어가 완벽하고 중국 변호사 역시 중국어와 한국어가 완벽합니다. 그리고 또 시니어 외국 변호사들은 각자 15년에서 20년 이상씩 경험이 있어서 더욱더 효과적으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자, 그럼 끝으로 신영준 변호사님만의 계획이 있다면 앞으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20년 전에 한국에 처음 왔을 때 그때 한국과 지금의 한국은 비교가 불가능할 정도로 많이 성장해 있습니다. 앞으로도 한국 기업들이 해외 사업을 하고 그리고 또 외국 기업들이 한국에 진출을 하는 것을 계속 도와서 한국과 한국 기업들이 세계 정상에 우뚝 서는 것에 기여하고 싶습니다.
법무법인 KCL은 이 한국 기업들의 외국에서의 반덤핑 제소 사건, 또 외국 회사의 국내 기업 합작 설립 등 이 국제거래 중 특수한 분야에서 전문적인 법률 서비스를 제공해 왔는데요. 법무법인 KCL의 국제거래 분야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신영준 변호사님, 앞으로의 그의 활동에 더욱 기대를 걸어봅니다.